2025년 사람들이 많이 찾는 펫케어 공기청정기. 에이티엘 인공지능 펫케어 초미세먼지 공기청정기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공기청정기는 99.9%의 초미세먼지를 제거해주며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가정에서 특히 유용하답니다. 필터 교체 알림 기능과 스마트 자동 모드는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여주고요. 수면 모드에서는 소음이 거의 없어 취침 중에도 방해받지 않아요. 사이즈가 작아 자취방이나 작은 방에 두기에도 딱 좋은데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린답니다. 여러 리뷰에서 소음이 적다는 점이 많이 언급되었는데 저도 사용하면서 정말 조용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미세먼지 많은 날에는 공기질 표시등이 변하는 것도 재미있고요. 가격 대비 성능도 우수하여 가성비가 뛰어나고 특히 반려동물 털 제거에 효과적이라는 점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계셨습니다. 전체적으로 편리한 기능과 성능을 갖춘 제품으로 저처럼 집안 공기를 쾌적하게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